안녕하세요. 아이캠퍼 공식 대리점 광주 캠핑스테이입니다. 오늘은 카니발 신형 사 세대 차주님께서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를 설치하러 오셨습니다. 카니발 사 세대는 순정 roof rack이 약하므로 기존 roof rack 탈거 후 서브풋을 설치해야 합니다. 서브풋 위에 가로바를 설치하면 되는데요. 카니발 사 세대 전용 가로바 세트는 애니커스텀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고객님이 방문하시기 전 미리 텐트를 준비해놓고 작업차가 들어오면 가로바 설치를 시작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 순정 roof rack을 탈거하고 가로바를 설치해준 뒤 미리 준비해놨던 텐트를 올립니다. 텐트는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삼 점 영 사 인용 하드탑 텐트입니다. 앞, 뒤, 양옆 간격을 맞춘 뒤 텐트 자리가 잡혔다면 브라켓을 조여 고정합니다. 장착이 끝난 뒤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데요. 사용 꿀팁, 주의사항 등 꼼꼼히 설명드리고 있답니다. 아이캠퍼는 제품마다 각각 serial number가 있는데요. serial number를 넣고 정품 등록이 가능하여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. 정품 등록은 아이캠퍼 공식 대리점에서만 가능하오니 꼭 공식 대리점에서 구매 및 장착을 하셔야겠죠? 광주 캠핑스테이는 제주, 전남, 광주 아이캠퍼 공식 대리점으로 매장에 다양한 아이캠퍼 제품들이 있는데요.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캠핑스테이에 방문해주세요.
잠깐, 캠핑스테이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세요? 캠핑스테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확인. 캠핑스테이 블로그에서 다양한 차량과 제품 장착기 확인. 광주 최대의 오토캠핑 전시장 캠핑스테이 매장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. 광주 전남 가로바, 루프박스, 루프탑 텐트, 픽업트럭 하드탑 적재함, 최다 장착점 캠핑스테이. 인터넷에서 캠핑스테이를 검색해보세요.